삐죽이와 넓적이의 집짓기 대소동. 글 이민, 그림 서진선. 삐죽삐죽 나라는 뭐든지 세모예요. 산도 세모, 호수도 세모, 나무도 세모예요. 자동차도 비행기도 집도 세모예요. 세모는 뾰족한 점이 세 개 있고 선도 세 개예요. 넓적넓적 나라는 뭐든지 네모예요. 빵을 구워도 네모로 굽고 돛단배도 네모 모양의 돛을 달고 다녀요. 네모는 뾰족한 점 네 개와 길쭉한 선 네 개로 이루어졌어요.
뭐니 뭐니 해도 세모가 제일 좋아.
삐죽삐죽 나라 사람들은 세모가 최고래요.
천만의 말씀, 네모가 훨씬 좋아.
넓적넓적 나라 사람들은 네모가 최고래요. 그래서 삐죽삐죽 나라 사람들과 넓적넓적 나라 사람들은 툭하면 싸워요.
싸움은 이제 그만! 좋소. 집짓기 시합을 합시다.
싸움에 지친 두 나라의 임금님은 세모가 좋은지 네모가 좋은지 집짓기 시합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 삐죽삐죽 나라 대표는 삐죽이.
우리 넓적넓적 나라 대표는 넓적이.
삐죽이와 넓적이가 두 나라의 대표로 시합에 나가게 되었어요. 집을 지으려면 먼저 기둥을 세워야 했어요.
나는 기둥이 세 개 필요해.
삐죽이는 세모난 기둥을 하나씩 가져왔어요.
하나, 둘, 셋.
삐죽이는 기둥 세 개를 세웠어요.
나는 기둥이 네 개 필요해.
넓적이는 네모난 기둥을 가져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넓적이는 기둥 네 개를 세웠어요. 다음엔 벽돌로 벽을 쌓을 차례예요.
툭탁, 툭탁 만들자. 세모나게 만들자.
툭탁, 툭탁 만들자. 네모나게 만들자.
삐죽삐죽 삐죽이는 벽돌도 세모예요. 넓적넓적 넓적이는 벽돌도 네모예요. 두 나라 사람들이 열심히 응원을 했어요.
삐죽삐죽 세모 만세.
넓적 넓적 네모 만세!
삐죽이와 넓적이가 응원을 받으며 벽돌을 쌓았어요.
와, 다 쌓았다.
넓적이가 먼저 네모난 벽돌을 쌓았어요.
영차, 벽돌을 쌓자.
삐죽이도 벽돌을 쌓았어요. 그런데 삐죽이는 잘 쌓을 수가 없었어요. 한참을 쌓다 보면 와르르 무너지곤 했어요. 이렇게 쌓아보고 저렇게 쌓아보고 삐죽이는 한참 만에야 겨우 벽돌을 쌓았어요.
휴, 세모 벽돌 쌓기는 너무너무 힘들어.
삐죽이가 흘러내리는 땀을 닦았어요. 벽돌로 벽을 쌓은 다음 이번엔 문을 만들었어요. 뚝딱 뚝딱 삐죽이는 세모문을 만들었어요. 뚝딱 뚝딱 넓적이는 네모문을 만들었어요. 삐죽이는 대문도 세모, 창문도 세모예요. 넓적이는 대문도 네모, 창문도 네모예요. 벽을 쌓고 문을 만든 다음에는 지붕을 만들었어요. 삐죽삐죽 삐죽이는 세모 지붕을 얹었어요. 넓적 넓적 넓적이는 네모 지붕을 얹었어요. 세모는 삼각형, 네모는 사각형. 드디어 멋진 집이 완성되었어요.
와, 멋진 세모집을 지었어요.
너도 튼튼한 네모집을 지었어요.
삐죽이와 넓적이는 새로 지은 집으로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세모집에 오세요.
아니에요. 네모 집에 먼저 오세요.
두 임금님과 사람들이 새로 지은 집을 보러 왔어요.
자, 집 좀 구경해 볼까.
넓적넓적 나라 임금님이 먼저 세모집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려 했어요. 그런데 임금님의 머리가 문에 끼고 말았어요.
으, 으, 내 머리 좀 빼줘.
임금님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간신히 세모집에 들어갔어요.
아이고, 좁아. 으, 벽이 세 개밖에 없잖아.
삐죽이가 지은 집은 임금님에게는 너무 좁았어요.
불편해. 세모집은 너무 불편해.
다음엔 넓적넓적 넓적이의 네모집에 갔어요. 네모집은 문도 네모, 창문도 네모, 기둥도 네 개, 벽도 네 개였어요.
네모집은 넓어. 네모집은 편해.
임금님들이 넓적이의 네모집을 둘러보고 크게 웃었어요.
<laughs> 역시 네모집이 좋아. 넓적이의 네모집이 더 좋아.
사람들이 넓적이에게 박수를 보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내렸어요. 네모난 지붕은 빗물이 잘 빠지지 않아 지붕에서 빗방울이 떨어졌어요.
이런, 넓적이의 네모 지붕은 물이 새는군.
삐죽이의 세모집에 가보자.
두 임금님과 사람들은 세모집으로 갔어요. 세모 지붕은 빗물이 잘 흘러내려 물이 새지 않았어요.
우와, 지붕은 삐죽이 세모집이 더 좋아.
이번엔 사람들이 삐죽이에게 박수를 보냈어요.
창문은 네모, 지붕은 세모가 좋아.
집짓기 시합이 끝나고 삐죽삐죽 나라 사람들과 넓적넓적 나라 사람들은 사이좋게 지냈어요. 세모는 세모대로, 네모는 네모대로 좋은 점이 있다는 것을 알았거든요.